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터미로.
라입니다.
네, 오늘은요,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유산균, 식이섬유, 쉐이크, 물, 그리고 텀블러까지
검은콩 두유까지.
네, 이렇게 건강하고 맛있게 바쁜 현대인을 위한 식단을 짜가지고 와봤습니다.
와. <laughs> 네, 제가 요즘 애터미도 하면서 기존에 필라테스 수업 그리고 벨리 수업을 하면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양도 챙기고 식사도 한 끼 식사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네, 식사를 루틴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우선 아침에 일어나면 유산균과 식이섬유 한 포씩 섭취하고 나서 아침은, 아침과 점심은 푸짐하게 많이 먹어요. 그리고 저녁에 바쁠 때 여기 쉐이크와 검은콩 두유를 섞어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루틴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한번 요 하루 루틴을 간단하게 섭취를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처음 우리가 일어나자마자 이 유산균을 섭취를 할 텐데요. 이 유산균이 우리 몸속에서 하는 역할이 무엇일까요?
네, 유산균이 장까지 도달해서 배변 활동을 도와주죠.
네, 배변 활동을 도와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장에는 우리 칠십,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장에서부터 장이 튼튼해야지 우리 건강식품을 먹어도 흡수도 잘 되고 하는데, 여기서 유해균이 우리가 몸이 많이 노화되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노화가 되면은 어떻게 해요? 유해균은 올라가고 증식이 많이 되죠. 유익균은 낮아지고, 이래서 이 밸런스를 굉장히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 유산균을 필수로 꼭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섭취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절취선을 따라서 이렇게 손으로 잘라주시고, 그대로 파우더식으로 돼 있어서 간단히 간편하게 먹기가 좋습니다. 음.
가루가 보여드릴 순 없지만 다 아시죠?
그냥 네.
제가 먹을까요?
음.
<laughs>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자, 물. 물을 조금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자, 물을 좀 드시고요. 자, 다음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유산균을 먹고 난 다음에 식이섬유. 죄송합니다. 이 식이섬유는 <laughs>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은 무엇일까요? 자, 식이섬유요. 식이섬유 일단 배변 활동에 굉장히 좋습니다. 배변 활동에 굉장히 <laughs> 좋습니다. 잠깐만, 끊고 갈게.
<clears throat>
자, 이 식이섬유는요, 이제 유산균 먹고 난 다음에 드시면 되는데요. 어, 식이섬유는 물을 만나면 무려 사십 배나 팽창을 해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있는 나쁜 노폐물들, 찌꺼기들과 함께 쑥 배변, 배변으로 이렇게 원활하게 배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유산균으로 <clears throat> 이 유산균으로 장의 유해균과 유익균의 비율을 좋게 준비를 해주셨다면 이 식이섬유를 통해서 장벽에 있는 찌꺼기들까지 이 식이섬유가 속에서 물을 만나면 팽창한다고 했죠? 그 팽창이 되면서 장벽에 있는 그 찌꺼기까지 모아서 배변이 되어서 내려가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유산균과 식이섬유 꼭 같이 드셔주시고, 자, 그러면 제가 식이섬유를 한번 태워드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식이섬유가 가루로 되어 있는데요. 이 가루의 양이 꽤 많아요. 그래서 가루를 먹고, 가루로 그 자체로 먹고 물을 드셔도 되는데, 이렇게 가볍게 태워 먹는 게 좋아서 저희는 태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유산균처럼 같은 가루라서 그냥 이 채로 먹고 물을 마셨었는데요.
아까처럼 또 사레가 걸릴 수 있다는 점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사례 처음 걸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보여드리기 위해서 심층수 물을 다 마시고 빈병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물에 태워 먹는 게 훨씬 더 맛있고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가루가 들어갔고, 자, 심층수 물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물은 음, 너무 많이 태우지 마시고 요만큼만 태워주세요.
이게 너무 많이 안 태우고 진짜 조금만 태워도
조금만 더.
조금만 태워도 먹기가 편하고, 자, 한번 마셔볼게요.
굉장히 물에 잘 녹아요.
음.
음, 바로 녹죠? 내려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엄청 맛있어요. 제가 가루로 먹을 때보다 물에 태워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물에 태워 먹는 거 적극 추천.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아까우니까 한번 <laughs> 넣어주실게요.
네.
자, 저으셔서. <laughs> 음.
이 식이섬유는 드시고 나면 이 오백 밀리리터 물 정도 충분히, 충분한 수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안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 안 그러면 장벽에 있는 찌꺼기까지 팽창을 하지 못하고 이 안에서 응집이 응고가 잘 되지 않아요.
이렇게 녹.
어, 그래서 변비.
그러면 내 몸에 있는 수분을 뺏어갑니다.
음.
그래서 꼭 수분 섭취하는 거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다음으로는요, 점심 식사 하시고 저녁으로 음, 두유.
아침, 점심, 저녁 상관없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검은콩 두유와 슬림 바디 쉐이크 정말 좋아요. 정말 맛있고.
어, 바쁜 현대인을 위해서 저희가 이 구성을, 구성을 해버, 해드렸기 때문에 이게 한 끼 식사로 칼로리가 이백삼십 킬로칼로리밖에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영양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답니다.
<laughs> 이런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보이시죠?
들어있던 마이다.
그래서 한 끼 식사로 충분하시니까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일반 한 끼 식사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실은 다이어트 할 때는 물에 태워 먹거든요. 근데 사실 별로 맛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조금 칼로리가 높긴 하지만 그래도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두유에 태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고 건강한 다이어트. 음.
어, 여기, 여기 넣을까요? <laughs> 먹을 준비 되셨나요? 자, 다음 두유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요렇게 쉐이크 가루를 넣었고, 제가 여기, 여기 접혀있던 부분을 가위로 잘랐는데 두유가 여기까지 가득 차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조금만 이렇게 잘랐는데도 넘쳐 흐르더라고요.
네, 조심해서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애터미는 아끼지 않고 주시는군요. 자,
이게 이백 그램인가 이백 밀리리터인가요? 꽤 양이 많네요. 이백 밀리리터.
두유 이백 밀리리터, 백삼십 칼로리에 얼마죠?
음, 삼, 이백삼십 칼로리.
어, 그럼 삼백육십 칼로리면은 충분히 다이어트 하실 수 있는 칼로리예요. 자, 제가 다른 텀블러에도 이렇게 해서 섞어 봤는데 이 입, 여기 이 입구처럼 이렇게 입구가 돼 있고 이렇게 이거를 흔들어 섞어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흔들 때도 복부에 힘을 주고 팔 힘으로 손목 스냅과 함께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잘 흔들어도 돼요?
<laughs> 자,
자, 이제 거의, 어.
거의 섞였는데 한 요 정도는 조금 이렇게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다 마시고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나머지를 먹거든요. 자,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깔끔해요.
음흠. 음, 굉장히 깔끔하네요.
음, 다른 텀블러는 왜 입구 마개가 열고 닫고 이런 텀블러는 열면은 이게 막 묻어나거든요.
어.
근데 애터미 텀블러는 역시 깔끔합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미수, 미숫가루 맛이 날 것 같은데요.
이백오십.
살에 조심하시고요. 어때요? 아, 그리고 이 그레인 곡물 맛은요, 알갱이가 씹혀요.
곡물인가요?
예, 그 알갱이 곡물, 곡물이죠.
음.
그래서 씹는 맛도 같이 즐길 수가 있어요.
음.
어, 일반 쉐이크는 그냥 먹, 이렇게 음료수 마시는 느낌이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씹는 즐거움도 있다는 거, 곡물 맛에는.
아, 저는 단호박을 좋아해서 항상 이것만 먹었거든요. 음, 씹는 재미가 있어요, 정말.
<laughs>
들리시나요? 안 들리죠?
전 들려요.
음.
음.
음. 정말 되게 고소하고 담백해요. 고소하고 담백하고, 제가 평소에 먹는 단호박은 약간 단맛이 있는 <clears throat> 고소함과 담백함. 음. 근데 제가 원당을 너무 좋아해서 단호박이 단데도 불구하고 원당을 조금 더 넣어서 저는 먹고는 하는데, 단 거를 싫어하시는 분은 단호박만 섞어 드셔서 드셔도 정말 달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 애터미 텀블러가 정말 짱인 것 같아요. 이렇게 먹고 나면 세척도 간편하게 금방 되고요. 그리고 입구가 너무 깨끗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충분히 이거를 다 드시고 나면은 한번 헹궈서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여기에 가득 채우시면 하루 두 번, 세 번 정도만 더 태워서, 아, 물을 더 첨가하셔가지고 두 번만 먹어도 하루 섭취, 수분 섭취 양도 충분히 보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 식사 하시는 것보다 되게 휴대용도 간편하잖아요. 이렇게 파우치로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두유와 함께 한 끼 식사로 하시면은 영양도 챙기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루트를 짜서 와봤는데요. 그러면 다시 정리, 정리 한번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에 바쁘신 분들, 아, 요즘 현대인들은 아침에 무지 바쁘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바쁘신 분들은 오전에 식이섬유와 유산균을 드시고 난 후에 아침에 쉐이크를 드셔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아침에 바쁘다기보다 또 바쁜 시간이 다를 수 있는데 바쁜 그 와중에, 어, 아침, 점심, 저녁 중에 한 번 한 끼 식사를 바쁘실 때, 어, 선택하셔서 드시면 될 것 같고, 체중 조절을 하고 다이어트를 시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식이섬유를 한 포 한 포씩 하루 두 포 드셔주시고요.
식사 전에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드셔주시고요. 이 식사 대용 쉐이크는 저녁에, 저녁 식사 대신에 이거를 드시고 그 뒤로는 네, 음식 섭취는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렇게 다이어트를 시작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섭취해 주시고, 그리고 단기간에 체중 조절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똑같이 식이섬유를 아침, 저녁 한 포씩 드셔주시고, 식사 대용 쉐이크도 아침, 저녁 이렇게 해서 일반식은 점심때만 드시는 거예요.
아침 저녁.
어, 점심때만 드시고 아침, 저녁은 쉐이크. 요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무리한 다이어트가 아닌 영양을 다 챙겨가면서 다이어트도 할 수 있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또 맛있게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또 다른, 다른 제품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